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 성에 있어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요소들, 질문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오늘도 귀한 분 모시고 이야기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어, 먼저 저는 브릿지앤 교육연구소 음, <laughs> 네, 대표 김혜원이고요. 오늘 또 다방면에 아주 또 재주가 많으신 우리 강사님 모셨습니다. 직접 한번 소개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미라클 코치 윤희진이고요.
음.
어, 저는 지금 인강업체 우리 중등 학생들 이제 관리하고 있어요.
음.
어, 그 일하면서 제가 이제 요즘에 어, 성에 대한 문제들이 참 많아서 성에 대해 배우고 싶어서 우리 브릿지앤 연구소에서 우리 김혜원 강사님을 비롯한 여러 트레이너 강사님들한테 이제 성교육 전문 코칭 강사 과정 팔 기를 이번에 수료해서 어, 또 성교육 강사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음. 와.
네, 그리고 이제 한국 코치협회 인증 어, 코치로 어, 시월 이십오일 날 합격돼서 여러 사람들 또 라이프 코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 와. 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우리 아이들의 진로부터 성인까지 또 이 코칭이라는 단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네.
또 워낙 다방면에 또 삶의 이야기를 나누고 또 질문과 대화를 통해서 많은 부분들을 그동안 접해보셨을 것 같네요.
네.
어, 제가 이번에 들어온 질문을 좀 보니까요. 어, 가정의 달 오월이어서 그런지 우리가 또 오월 이십일일 무슨 날이죠?
부부의 날이죠.
네, <laughs> 또 둘이 하나가 된다 그런 뜻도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오늘 많은 질문의 가운데에서 이 부부의 성, 이 단어가 좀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질문을 주신 분이 계시네요. 어, 이 부부의 성에 있어서 섹스리스, 좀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한데요. 또 최근 이제 뉴스나 기사에서도 뭐 거의 또 많은 이 높은 <laughs> 부부의 확률적으로, 어, 섹스에 있어서 좀 이제 관계를 하지 않는 그런 어떤 현실이다라는 좀 이런 기사를 본 적도 이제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요. 음.
어쩌보면 오늘 이 섹스리스에 관한 또 부부의 성관계에 관해 어디까지 얘기해봤니? <laughs> 이 부분 조금 더 리얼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부부의 성하면 좀 어떤 이야기 좀 들려주고 싶으세요?
제가 부부, 이제 부부로 살아온 지, 이제 결혼한 지 한 십구 년 차 되다 보니까, 네.
음. 와, 인생 선배님이십니다. <laughs>
<laughs> 네. 어, 저도 파란만장했습니다. 부부 관계가 늘 좋았던 것도 아니고, 어, 그렇지만 지금은 많이 회복돼서 남편과 어, 성생활도 잘 하고 있고요.
음. 어. 음.
어, 아름답게 <laughs> 부부 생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부부의 성하면 다 궁금은 하지만 우리 사회가 막 이렇게 탁 깨놓고 이야기하지 못하는 분위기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음성적으로 어, 이렇게 되다 보니까 부부들도 속 시원하게 누구한테 이야기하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부부 성만 상담하는 그런 상담센터도 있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음. 그쵸, 그쵸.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부부의 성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섹스리스 참 중요하죠. 섹스리스 몇 개월 동안 안 하면 섹스리스라고 알고 계세요?
아, 기간.
일 년? 육 개월?
아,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삼 개월 성생활, 성, 성관계를 하지 않으면 섹스리스라고 합니다.
음, 어, 삼 개월, 네.
네, 삼 개월 동안 안 해보신 적은 없으시죠?
음, 네, 다행입니다.
<laughs> 다행입니다.
<laughs>
<laughs> 네, 저도 한 삼 개월 동안 해본 적, 안 해본 적은 없는데, 요즘에 심심찮게 제가 코칭을 해봐도 또 뭐 여러 뭐 뉴스나 다른 프로그램을 봐도, 네, 육 개월 이상, 일 년 이상, 네, 그, 이, 거, 그보다 더 길게 이렇게 안 해본 부부들이 많더라고요.
음, 네. 음, 맞아요. 주변에 많아요, 사실.
네, 그리고 뭐 이제 육아를 하는 동안은 또 아이와 같이 잔다는 명목하에 안 하, 몇 년씩을 안 하는 분들도 꽤 많이 봤어요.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섹스리스를 회복해서 바람직한 부부의 성을 갖는다는 거.
맞습니다. 이게 부부의 또 권한이잖아요. 또 부부가 즐길 수 있는 부분인데, 그렇다면 이런 좀 우리가 이제 섹스리스가 없어지기 위한, 부부관계를 잘 돈독히 하기 위한 오늘 노하우 세 가지 한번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첫 번째 어떤 얘기 좀 시작해볼까요?
일단은 아까 잠깐 이야기했는데 부부가 서로가 성관계에 대한 관점을 전환하는 게 좀 필요해요.
음, 관점의 전환이라.
그렇죠. 그냥, 어, 남자 같은 경우에는 어, 성기를 삽입해서 이렇게 자기의 본능을 풀기 위한 그런 게 아니고, 어, 그러니까 그렇게 대하다 보니까 아내들도 너무 싫어하는 거죠.
음, 음, 그쵸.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아, 이 성이라는 거는 몸과 마음의 대화라는 거. 부부가 누릴 수 있는.
맞습니다. 음,
네. 어떤 누군가는 그러더라고요. 놀이라고.
음,
네, 부부만이 할 수 있는 놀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을, 어, 바른 이렇게 관점을 가지고, 어, 서로가 이렇게 대해주는 거. 그게 우선순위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어찌 보면 남녀가 참 다르다 보니까 다가오는 접근부터, 예를 들어 남자는 이제 뭐 밤이 돼서 생각나서 하고 싶은, 근데 사실은 여자는 그런 부분에 대한 준비가 좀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설거지를 남편이 오늘 내가 설거지 해줄게.
음.
이게 이제 오늘 하자는 사인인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여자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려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아니면 또 어떤 부분은 오늘 빨리 애들 재워.
그렇죠.
이 말이 더 사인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또 여성분이 남성분이 각각의 어떤 빨간 옷을 입은 날은 오늘 밤에 내가 빨간 걸 입으면 오늘 하자는 말이라 어떤 제안이라고 할 수 있는 서로의 조금은 무언가가 대화가 되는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사인. 네, 맞아요. 맞아요. 정말 좋은 거죠. 그, 그래서 그 어떤 부부들은 그렇더라고요. 부부의 날을 정해둔다고.
음,
네, 뭐 한 달에 두 번, 세 번 이렇게 해서 그날은 서로에게 온전히 집중해서 데이트도 하고 차도 마시고 외식도 하고 밤에 섹스까지.
맞아요, 맞아요. 음, 맞습니다. 음, 음.
아, 그런 날도 정해둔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아들 셋이기도 하고요. 아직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막 그런 부분들이 신경이 쓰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아예 나는 집에서 하고 싶지 않다.
음,
<laughs> 어, 우리가 뭐 한 달의 마지막 주 토요일 날 외부로 나간다라든지 그런 어떤 사실 여성들이 분위기를 좋아하잖아요.
아, 네네. 어,
남성분들 그걸 조금 더 이해해 주신다라면 그냥 돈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어, 맞아요.
그렇죠. 어, 비싸지도 않아요.
어, 뭐 우리가 뭐 영화를 보든 밤에 뭐 예쁜 공간에 어떤 모텔이나 호텔을 가든 아니면 정말 또 맛있는 맛집에서 그런 대화를 나누든 다양한 부분으로 부부만의 어떤 사인들 또 부부의 어떤 이런 날, 데이트 날을 만드는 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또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볼까요?
맞습니다. 네.
예, 서로 어떤 이 다름을 인정한다는 거 좀 어떻게 또 관계를 좀 맺으면 좋을까요?
어, 부부들이 어디에서 제일 이렇게 멀어지냐면 대화가 부족하면서 멀어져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뭐 이거는 일반적인 대화일 수도 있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어떤 방법으로 해줄 때 너가 제일 만족해 이런 거.
음,
그러니까 섹스할 때도 여자가 원하는 방법이 있고 남자가 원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서로 몰라요.
그쵸. 다르죠.
부부들이 오래 산 부부도 우리 남편은 어디 어디를 어떻게 해줬을 때 좋아하더라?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내가 상상하면 안 되고 직접 대화를 통해서 이게 나쁘, 낯뜨거울 수 있지만 그걸 부부끼리 아주 누구랑 해요.
어, 음, 음, 음,
<laughs> 네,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해줄 때 너 만족하냐고 어, 그렇게 물어보는.
음,
그래서 부부간에 서로 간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죠.
맞아요. 어찌 보면 나 사용 설명법. <laughs> 어, 나는 뭘 좋아하고, 어, 어떤 걸 싫어하고, 그런 다양한 부분이 성관계에 있어서도 어디를 해줄 때, 아니면 또 어떤 말을 해줄 때, 그런 다양한 부분에 원하는 걸 서로 얘기해 주면 좋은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제 알고 있는, 어, 제가 예전에 들었던 강의 가운데 이제 남녀의 성교육을 하는데 내 와이프가 제일 좋아하는 성감대가 어디냐 스티커를 붙여보게 한 거예요.
그렇죠. 네. 음, 맞아, 맞을 때. 음, 네. 어, 아, 너무 좋네요.
그 모형이 있고. 그런데 이제 보통 이제 남자도 마찬가지죠. 이제 여성분이 내 남편이 좋아하는 곳 그러면 다 이제 남자들은 이제 성기에 이제 스티커가 막 붙여져 있는 거예요.
네. 아, <laughs>
그 맞는데 한 남성분이 내 아내는 여기를 좋아한다면서 가슴 한쪽에 스티커를 붙인 거예요. 근데 양쪽이 아니고 한쪽에 붙이니까 짝가슴인가?
아, 어, 네네.
<laughs> 아니면 또 왜, 왜 한쪽만 유독 좋아하는 이유가 있나 좀 궁금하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그 사연을 들었더니 이제 유방암에 걸려서 한쪽 가슴을 이제 수술해서 도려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실제적으로 스티커 붙인 쪽이 어, 이제 가슴이 함몰된 쪽인 거예요. 가슴이 있는 쪽이 아니라.
아, 아니라고, 아니고.
어. 그래서 이제 더 내용을 또 쫑긋 이렇게 듣게 되었는데 말 그대로 이제 얼마나 아팠을지 또 얼마나 이분이 상심됐을지 되려 이제 이 남편분이 이 수술한 그 가슴 또 이제 함몰된 가슴 쪽을 훨씬 더 애모해주고 사랑해주고 근데 그 여자 입장에서는 그게 처음에 민망할 수 있지만 또 너무 이제 나를 이렇게 좀 사랑해주는 느낌, 어, 내 마음이 어떨지를 이렇게 좀 더 보듬어주는 그게 이제 너무 좋으신 거죠.
네. 음, 너무, 음, 생각해주고, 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 참 너무 멋진 남편이다 이런 생각 들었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아름다운 얘기고 짠하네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아 뭐 가슴, 뭐, 뭐 성기, 뭐 그거 좋아하지 뭐 라고 생각하기 이전에 직접적인 대화로서 어, 뭐가 어디가 좋은지 이런 이야기 하는 것.
음. 네. 바로.
근데 대다수 이런 얘기가 왜 막히냐면 아 몰라, 아 됐어, 아 그런 거 어떻게 말해, 이런 경우 많거든요.
몰라. <laughs> 아, 부끄러워. 아이, 내가 뭐 그래. <laughs>
자, 내 배우자가 내 딸의 용기를 걸어서 이제 말을 시켰는데 이렇게 나온다.
그럼요.
그때 어떻게 되나요?
어, 일단은 부끄러울 수 있지만, 그리고 여자, 그러니까 남자, 남편분이 아내인 자신한테 그렇게 물어봤을 때, 사실 아내도 자기가 성감대가 어딘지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음. 어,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자기 몸에 대해서 상당히 잘 알아야 되고, 나는 어디에 만져주면 좋은지 자기 몸, 몸의 그런 탐색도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어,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렇게 되려면 서로 친밀해야 되죠. 성감, 내가 만지는 <laughs> 거랑 어, 남편분이 만지는 거랑 다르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래서 항상 이게 만져주고 안마도 해주고 이런, 이런 것 스킨십을 통해서 성감대가 어딘지 알아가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민망해 막 할 때도 아니 우리 부부간에 우리가 그런 대화를 나누지 어디서 나누냐 이런 얘기는 서로 하는 게 좋은 거다.
음, 네. 음, 그럼요. 그렇죠.
계속적으로 그냥 민망해 한다고 대화 끝이 아니라 좀 기다려주고 또 끝까지 물어봐주고 그래서 어, 나는 여기가 좋기는 해 이런 걸 좀 더 끌어내면서 그런 대화를 이어가는 그런 소통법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저, 음. 네. <laughs> 그럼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또 꼭, 어, 이것만큼은 부부관계에서 중요하다.
음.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섹스리스 부부들이 이런 핑계를 많이 대요.
음.
일이, 나 일 때문에 피곤해. 오늘은 하지 말자.
음. 어.
아니면은 아내 같은 경우에는 아, 귀찮아. 나 오늘 하고 싶지 않아.
음.
이렇게 하다가 그게 하루가 되고 열흘이 되고, 그리고 육아하다 보면 또 여, 여자분들 또 지치잖아요.
음. <laughs> 네.
그리고 뭐 아이도 사이에 끼어서 못하게 하기도 하지만 남자분들도 밖에서 막 여러 가지 일들로 힘들고 이러기 때문에 바쁘다는 핑계가 좀 없어져야 되지 않나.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물론 바쁜 날 많죠.
음.
근데 한 달에 한 번, 아까 우리 김혜원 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 달에 한 번 부부의 날을 정한다든지 그런 날은 다른 우선순위를 다 제껴두고, 아, 오늘은 와이프한테 또, 어, 나의 남편한테 집중하는 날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그것들을 온전히 살려, 살려서 그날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거.
음. 음. 음.
사실 성관계에서 멀어지면 관계도 멀어지고 사랑도 멀어지고 그래서 마음에서 떠나요. 우리 옛날에도 이런 말 있잖아요.
음.
몸에서 마음, 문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진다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부부가 같이 있는 시간이 온전히 그 저녁 그 밤 그 시간인데 바쁘다는 핑계로 서로한테 집중하지 못한다면 어, 이 성관계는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어, 대화도 많이 하고 서로 깊이, 깊이 서로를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소통을 통해서 어, 더 많이 서로를 인정하고 격려하고 이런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음. 우리가 정말 그 사람 아니면 안 돼 라고 해서 결혼했지만 너만 아니면 돼 <laughs> 이런 관계까지 간다고 하죠. 근데 그런 측면이 어느 정도 이제 결혼해서 뭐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지나면 자존심이라는 걸 또 세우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아는데 이걸 먼저 손 내밀기가.
그렇죠.
응, 그리고 또 그렇게 손을 내밀었을 때 사실은 또 그냥 아까처럼 바쁘다는 핑계로 내가 한두 번 사인이 안 맞아지면 그 다음에 또 손 내밀어지가 뭐 하는.
음, 음,
그러나 분명히 이 세상이 참 짧습니다. 어, 우리가 유한한 삶을 생각해 봤을 때에 정말 사랑해도 또 우리가 끝없이 사랑을 나눠도 모자랄 이 인생을 조금 더 우리가 자존심 싸움 내려놓고 서로 간에 조금 더 이 진한 또 부부만이 할 수 있는 또 즐거움과 쾌락을 느끼는 그런 또 우리가 부부의 성이 온전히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음. 네.
오늘의 어떤 이야기 한번, 한번 딱 정리 한번 마지막 해주실까요?
네. 우리 부부의 올바른 성생활을 위해서 첫 번째, 네.
네. 음.
관점을 전환해서 성관계 우선순위를 두자.
와.
두 번째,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충분히 대화하는 상태에서 우리 서로를 인정해주고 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자.
두 번째. 음.
그리고 세 번째, 바쁘다는 핑계는 그만.
세 번째. 네.
부부에게 집중하자. 네, 이렇게 됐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또 가정의 달 오월 달에 <laughs> 아이들도 중요하고 부모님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이 두 명의 부부 사이에서 그런 또 온전한 소통을 잘 이루시기 바랍니다.
<laughs> 음,
오늘 너무 귀한 얘기 또 마음 따뜻한 얘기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또 다양한 질문으로 우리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오, 끝! <laughs>